네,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한글 세종대왕 문학상 성시대상 시인 한병천 시인님께서는 지구 고유성 보존, 국토환경 살리기, 문화예술, 성시 창작으로 국민행복에 기여하셨기에 국민행복 여울문학 칠십팔 호 시월호 출판기념 한글 세종대왕 문학상 성시대상 드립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시월 오일 햇빛두려 국민행복 여울문학 문인협회 사단법인 국토하천살리기연합 서울 강서중앙회 축하를 드립니다. 박수로 축하해 주세요. 예, 앞으로 이렇게 두 분 같이 쓰세요. 예. 네, 됐습니다. 하나, 둘, 셋.
맞지?
하나, 둘, 셋.